네, 방구석토크입니다. 이거 토트넘 미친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토트넘 맞습니까?
그러니까 토트넘이 지금 해야 되는 영입을 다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토트넘이, 아니 지금 내가 여태까지 그 축구를 보면서, 해외 축구를 보면서 거의 이 이적 시장을 보내면서 토트넘이 제일 많이, 제일 돈을 많이 썼다? 또는 제일 많은 선수를 영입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없죠. 지금은 첼시를 제외하면, 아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첼시 버금가는 수준에, 그러니까 돈은 그거보다 많이 쓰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모든 포지션에 보-, 우리가 많은 팬들이 얘기하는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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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데, 근데 보통 이적 시장에 그 선수를 다 영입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안 왔을지언정 못하죠.
거기에 절반만 하더라도 야 그래 그래서 이 포지션을 이 년 정도 안에 이렇게 좀 영입이 되면 좋다. 근데 싹 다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토트넘이 토트넘 기준으로서는 돈을 엄청 많이 쓴 거죠, 사실.
그럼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토트넘을 봤을 때.
자, 토트넘이 케인의 백업 공격수 누구를 영입할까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카를로스 비니시우스라는 선수를 영입하기 직전이라는 보도가 거의 거피셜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자, 유력한 기자들의 이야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뭐 이 사람 유력한 기자는 아닙니다만 던컨 캐슬이 아, 토트넘 비니시우스
음. 왜? 돈 콘퀘스트 왜 유력한 기자가 아니야? 존나 이름 많이 들었는데.
많이 들었죠. 근데 이 사람이 약간 그 언플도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 소스가 분명히 있어요.
어. 어.
그래서 맞을 때랑 안 맞을 때랑 차이가 커요.
음.
우리가 유력한 기자라고 하면 얘기를 할 때마다 그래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적중도를 보이는, 뭐 이를테면 데이비드 온스테인이라거나, 근데 이 사람은 조금 에, 필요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쨌든 던컨 캐슬은 아, 완전 영입, 그런데 임대 이후에 완전 영입이고 나중에 이 완전 영입을 하게 되면 임대료는 좀 빠질 것이다, 이런 종류 얘기를 했고, 자 이제 유력한 기자들 얘기가 나옵니다.
아. 음. 음. 네. 음허.
이탈리아 쪽 소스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확실합니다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사람이 아주 헛소리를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디 마르지오, 카를로스 비니시우스는 토트넘으로 이 년 임대를 앞두고 있고 완전 이적이 될 경우에는 삼천육백만 파운드. 이거 비싸, 이거 싸진 싼 공격수는 아니에요.
음흠. 그렇지. 네.
백업 공격수인데.
어, 오백억 정도 되는 거네.
그렇죠.
네.
예. 자, 그리고 비비씨의 사이먼 스톤. 사이먼 스톤은 무리뉴가 해리 케인의 백업 공격수로 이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벤피카의 카를로스 비니시우스를 낙점을 했고 토트넘이 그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 바짝 다가와 있다.
음흠.
비니시우스 임대 딜에는 어, 사천오백만 유로짜리, 유로짜리 완전 이적 이 옵션이 포함되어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는 얘기를 했고요.
음흠. 네.
그리고 댄 킬패트릭, 토트넘의 이 세 명을 이야기를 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리알 토마스, 그리고 댄 킬패트릭, 그 다음에 알라스티어 골드, 네, 세 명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댄 킬패트릭 역시 사천만 파운드의 완전 이적 옵션을 가지고 토트넘에 임대 합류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카를로스 비니시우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어, 구십오 년생, 그러니까 나이는 아주 어린 선수는 아닙니다만 굉장히 준수한 나이.
음흠.
어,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준수한 나이라는 게 좀 말이 웃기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참 볼 수 있는 나이죠.
한창인 나이.
우리나라 나이로 봤을 때 스물네 살이에요. 근데 생일이 지났으니까 스물다섯 살이야.
음, 좋죠.
아주 좋잖아. 아주 좋죠.
이제 전성기를 시작하는 나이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요 나이 때 선수들이 뭐 요 또래 정도 되는 선수들이 뭐 이동준, 뭐 김문환, 아니면 수비수로 따지면 김민재가 요 또래 정도 구십육 년생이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이 선수들은 앞으로 창창한 선수 아니야.
창창하죠.
네, 그렇습니다.
십 년을 뛸 수 있는 선수들이.
브라질리언이고요. 그 다음에 백구십이 센티미터니까 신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백구십이 센티미터. 아, 신장 키 좋다.
그러니까
나는 토트넘에서 키 큰 선수들 있으면 괜히 약간 좀 기대돼.
왜냐면 형이 우리가 형뿐만이 아니라 요렌테와 손흥민의 궁합을 봤잖아.
어, 어, 너무 좋지.
물론 요즘에는 케인이랑 손흥민도 궁합이 너무 좋아서. 근데 케인의 백업 공격수가 필요한 거는 분명히 사실이란 말이에요.
음흠. 근데 백업 공격수가 이제 스트라이커 유형들 여러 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디발라 같은 스트라이커야.
아, 그럼 종류가 다르지.
유형이, 아니, 디발라가, 뭐, 디발라가 케인의 백업 공격수 이 뜻이 아니고, 유형이 디발라 같은 선수야.
음. 디발라는 구 점 오 번의 넘버 텐 성향을 지닌 선수잖아.
어, 근데 그런 스트라이커 오면 손흥민이랑 겹치잖아.
예. 손흥민이랑 겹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키 큰 공격수 이런 선수가 있으면 어, 이 선수와 손흥민의 궁합도 되고, 아니면
어, 그렇지. 우리는 토트넘의 공격수가 오면 손흥민을 생각해야 되니까.
당연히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디발라나 테베, 테베즈 같은 공격수 온다 그러면 되게 겹치잖아.
그러니까 손흥민이랑 좀 유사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으니까.
그러니까, 네.
근데 반대로 케인이랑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같은 트윈타워도 불가능하지 않으니까 이건 괜찮아 보이고, 이 선수가 지난 시즌에 빵 터졌어요.
그렇지.
십구 이십 시즌 스탯을 보면 공식전에서 마흔일곱 경기 스물네 골, 열세 개 도움, 그리고 리그에선 열여덟 골 득점왕을 했습니다.
음. 어우, 많이 넣네. 응. 아, 득점왕이었어? 아, 그러면 인정해줘야지, 우리가.
득점왕을 했어요. 아, 그럼요.
우리가 왕.
어느 리그든.
이런 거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형 어떤 왕이죠, 형은?
뒤에요. 전 왕.
그래요? 내가 본 거랑 다른데?
화났을 때 안 봤잖아.
화났을 때 본 게 이상한 거 아니야? 형 세워놓고 나 보여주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아니, 그, 그런 생각 전혀 없는데, 자꾸 그것만 보고 판단하니까.
네. 아니 근데 그때는 그렇게 추웠나?
에어컨이 야 두바이였잖아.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내 에어컨 존나 크잖아. 돌았냐? 무슨 잘하냐? 어? 그 정도면 임마 안으로 들어갈 수준이야.
이렇게 된 사람이 있잖아. 그렇습니다.
네.
네. 어쨌거나 네.
음.
이 스탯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은 스탯을 가지고 있고, 근데 올 시즌에 올 시즌에는 지금 주전이 아니에요. 주전이 아니고 뭐 발트슈미트라거나 아니면 누네즈 이런 선수들이 좀 주로 출장을 하면서 약간 서브로 밀린 느낌이 좀 있단 말이야.
밀렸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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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밀, 밀, 밀렸지?
이거에 대해서는 뭐 이제 감독의 선택이니까, 감독이 바뀌어서.
그래.
근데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보면 약간 느낌이 그 포처 느낌이거든요.
어, 감독 바뀌어서 이제 궁합이 안 맞을 수도 있지. 음, 음.
근데 이게 포르투갈 리그를 쭉 봐왔던 분들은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는 편이더라고. 어쨌거나 이 조르제 멘데스가 이적을 추진을 했고, 조르제 멘데스 하면 또 울버햄튼 아니면 또 무리뉴 이런 포르투갈 그 커넥션이 있는 사람인데, 어, 케인의 백업을 찾던 어떤 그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야 당연히 같은 이 범 조르제 멘데스 안에서 움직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왼발잡이입니다. 예, 왼발잡이고 이 공격, 이 공격수로서 키도 굉장히 크지만 약간 왼쪽에 치우친 이 활약도 많이 해요.
음.
이거 뭐 이건 저는 손흥민이랑 궁합도 서로 스위칭을 하면서 괜찮을 수 있다고 좀 보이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키가 크고 몸싸움도 뒤지지 않는 모습이야. 등져주는 것도 괜찮아. 아, 그래서 경합도 밀리지 않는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있잖아, 아주 제공권에 특화된 공격수까지는 아니에요. 키 큰 거 대비.
음, 좀 드리블 좋아하고 자기 힘으로 좀 밀고 들어가는.
네, 그런 이야기, 그런 평가가 좀 많은 편이고.
네. 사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다 그래서 이, 이 선수의 영상을 좀 찾아봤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 근데, 어, 키가 크다고 해서, 이 뭐야, 자기 진영에서 그냥 머리만 쓰는 공격수가 아니에요.
그런 스타일의 공격수는 아니더라고.
예, 힘으로 밀고 들어갈 줄도 아는 선수예요.
예, 그러니까 드리블도 나쁘지 않은 편, 제공권도 나쁘지 않은 편으로 보이고, 이 선수가 원래 센터백을 보다가 공격수로 갔다 그러더라고.
네. 음. 음.
이거 좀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죠. 근데 뭐 센터백 보다가 최전방 공격수로 간다거나 아니면 최전방 공격수보다 센터백으로 가는 경우들이 간혹 있죠.
있죠.
예, 왜냐면 우리가 K리그 선수들 중에서 그런 선수들을 우리가 많이 봐요.
또 김신욱도 원래 센터백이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아주 생소한 느낌은 아니다.
네.
물론 이 선수가 빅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열어놓고 봐야 됩니다만 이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라는 걸 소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토트넘으로 봤을 때 일단은 케인 백업입니다. 그리고 임대 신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전체적으로 이 선수나 이 선수 입장에서도 부담이 덜할 수 있고,
아, 근데 그 토트넘에서 임대 데리고 온 걔 있잖아요. 누구죠? 어린 친구.
제드송 페르난데스? 예.
어, 걔는 지금 뭐 거의 실패잖아요. 지금 현재까지 모습 봤을 때.
일단 뭐 출장 기회 자체도 많이 못 얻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응을 지금 못하고 있는, 어, 뭐 어리긴 하지만.
그 지난 그 리그컵에서 나왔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또 교체가 됐고 훨씬 더 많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죠.
네. 음. 그렇지.
근데 아,
근데 그 친구하고 이 친구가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예.
음,
그런 식, 어, 그런 어, 식의 모습을 좀 안, 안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전력 보강에 도움이 돼야죠.
득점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체랑 선발 비율이 뭐 완전 풀타임 계속 선발을 뛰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본인이 크게 무리 없지 않, 어, 무리하지 않고 좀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아니, 뭐 이 친구가 어쨌든 뭐 스물다섯 살에 좋은 나이긴 하지만 토트넘에 온 것은 어쨌든 큰 클럽에 온 거고, 어, 빅리그에 온 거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그 시작을 한다는 의미에서 또, 어, 뭔가 본인도 어떤 선수 커리어에 더 큰 어떤 미래를 보고 온 걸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한번 지켜보죠.
예.
네.
그리고 투톱일 때 저는 은근히 또, 또 다른 힘을 발휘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손흥민을 완전 왼쪽 윙포워드로 세우고 케인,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이런 식으로 투톱을 세워도 되니까 뭐 이런 그림도 무리뉴 입장에서는 공격의 다변화라는 카드에서 좀 쓸 수 있는 선수라고 좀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선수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왼쪽 윙 근처에서 뛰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왼쪽 윙포드도 불가능하지 않거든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뭐 그렇다고 해서 왼쪽 윙포인데 손흥민 어떻게 해서 이거는 이제는 좀 오바라고 생각해요.
아하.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 어그로야. 이제 손흥민의 입지를 건드릴 수 있는 선수는 없어요.
없어요.
거, 거기 그러니까 그 이상 무슨 갑자기 뭐 마네가 와.
토트넘에서 없어.
그럼 모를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뭐랄까 맨시티의 스털링, 그 다음에 어 리버풀의 마네 살라 어, 측면을 봤을 때 이전에 봤을 때는 뭐 첼시의 아자르 누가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그 선수들이 뭐 주전이 되게 위협받을 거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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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갑자기 뭐 메시랑 호날두나 네이마르가 넘어와.
예. 아 그러면은 그래.
그 걔네들이 오는 게 아니면 아니란 말이야.
어 그래.
그러니까 그 팀 내 입지와 지금 보여주고 있는 활약도가 손흥민이 거기라는 거죠.
어 그렇지.
입지에 불안함을 느낄 필요는 전혀 없고, 다만 이 선수가 온다면 손흥민과의 궁합 혹은 케인과의 궁합 여러 가지로, 그리고 일단 케인이 빠지면 최전방의 공격수가 이 돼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는데 그거를 채워줄 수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토트넘과 이 토트넘 입장에서 굉장히 대단한 영입이 될 가능성이 있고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센터백 센터백.
어, 그래 없다. 음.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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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트넘 어디 남았어? 다 한 거 아니야? 아 센터백?
근데 지금 계속 계속 얘기 나오는 거는 일 바 슈크리니아르인데 비싸, 이 바 뤼디거, 삼 바 기, 김민재까지 있긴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저도 이 얘기를 더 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쨌든 아직까지 뭐 얘기가 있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야 근데 리디거는 뭐야?
뤼디거가 첼시에, 나는 토트넘 뤼디거 사는 건 안 좋다고 봐. 왜냐면 뤼디거 폼 완전 망가졌어요.
어. 음.
예. 슈크리니아르가 안 된다면 다른 쪽으로 영입을 좀 해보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토트넘의 아, 김민재 아니겠지.
누구요? 다른 쪽 누구요? 세 번.
네. 우리는 소스가 없어. 그냥 나오는 거대로 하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어, 어.
네.
<laughs> 네.
어쨌거나 예. 토트넘의 이적시장 행보가 굉장히 대단하다. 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피셜 뜨면 어, 또 존형 영상을 조금 더 찾아보고 우리가 또 얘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